자, 그럼 본격적으로 공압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압 발생장치가 있는데요. 이 발생장치에 의해서 압축기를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압력에 의해서 구분을 합니다. 0.1kg 중 per 제곱센티미터 미만인 경우에는 팬으로 우리가 분류를 하고요. 0.1에서 1kg 중 제곱센티미터 사이에 있다라고 한다면 송풍기로 구분을 합니다. 사용 압력이 1kg 중 per 제곱센티미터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공기 압축기로 구분을 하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압에서 사용하는 것은 공기 압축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1kg 중 제곱센티미터는 자, 파스칼 단위로 단위 변환을 하게 되면 10kPa이 되겠고요. 자, 1kg 중 per 제곱센티미터는 자, 100kPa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0.1메가파스칼이 되겠죠. 0.1메가파스칼 이상이면 공기 압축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문제가 관련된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꼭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이 공압 발생장치는 기계적 에너지를 유체 에너지로 변환시킵니다. 그러면 이 유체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가 그 안에서 제어밸브 등으로 적당히 제어를 해서 액추에이터에 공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것은 직접 일을 하는 기기를 액추에이터라고 하죠. 그러니까 직선 운동을 할 수도 있고요. 회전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선 운동을 하는 실린더나 회전 운동을 하는 모터 등이 액추에이터의 대표적인 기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계적 에너지를 유체 에너지로 변환을 해서 이 유체 에너지를 다시 기계적 에너지로 출력하는 그런 기기를 다 공압 발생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공기를 발생하는 가장 중요한 기기인 공기 압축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압축기의 분류에 대한 내용 굉장히 중요하죠. 자, 공기 압축기는 우선 왕복을 통해서 우리가 공기를 생산하는 왕복형이 있고요. 그리고 회전을 통해서 공기를 생산을 하는 회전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터보형이 있고요. 자, 왕복형에는 피스톤형이 있고 이 격판을 사용하게 되는 다이어프램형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형에는 vane, 스크류, 스크롤, root blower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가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분류에 관한 내용 굉장히 잘 나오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꼭 알아두시고요. 자, 이 핵심 키에 나와 있는 이런 내용들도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기 압축기 조절하는 방식에는 무부하 조절. 자, 무부하라고 하는 얘기는 부하가 없다는 것이죠. 부하가 걸리지 않다는 뜻입니다.
저속으로 조절하거나 on off 조절 방식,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공기 압축기를 조절을 하게 됩니다. 이런 내용들도 기출이 종종 되는 내용이니까 꼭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압축기의 종류에 대해서 좀 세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복형 압축기입니다. 실린더 내에 공기를 흡입한 뒤에 토출밸브를 통해서 공기탱크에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피스톤형, 다이어프램형이 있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압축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겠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압축기인 이유는 높은 압력까지 사용할 수가 있으면서 취급이 쉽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하겠죠. 하지만 다른 압축기에 비해서 소음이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나중에 모터라든지 실린더라든지 이런 종류도 나중에 배울 건데요. 자, 이렇게 왕복형, 피스톤형 이런 것들은 다른 압축기에 비해서 소음이 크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깨끗한 공기가 필요해서 우리가 격판을 이용해서 직접 접촉하지 않도록 이렇게 구분을 하는 왕복형 압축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격판을 다른 말로 하면 다이어프램인데요. 이런 다이어프램형을 이용해서 피스톤과 직접 접촉하지 않고 깨끗한 공기를 생산하는 왕복형 압축기 다이어프램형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고요. 왕복형 압축기 외에 회전식 공기 압축기도 있습니다. 자, 왕복형과 회전형 압축기에 대한 비교가 하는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요. 이 직선 운동을 하면서 고압을 발생시키고 소음이 발생하지만 고압을 발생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왕복형 압축기가 있었고요. 자, 고압은 발생하기 어려우나 굉장히 정숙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회전형 압축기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가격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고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조용한 운전을 요구하는 곳에는 가장 적합하다. 그래서 왕복형 압축기와 이제 회전식 공기 압축기를 구분을 해주셔야 되는데, 회전식 공기 압축기에서도 vane형, 스크류형, 스크롤형, root blower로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키워드만 알아두시면 되는데요. 자, vane형 같은 경우에는 이 편심된 로터를 사용한다 라고 하면 이 vane형을 떠올리시면 되겠고요. 나사형이고 오목 볼록한 측면을 가지고 우리가 압축 공기를 생산한다. 나사형 회전자의 회전운동을 이용하고, 자, 오목한 측면과 볼록한 측면을 가진 두 개의 로터를 이용한다 라고 한다면 스크류를 떠올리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 선회에 그 1회선으로 압축 공기를 생산한다 라고 하면 스크롤형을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oot blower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회전자를 서로 90도 이상으로 설치한다. 그러니까 90도가 중요하겠죠. 이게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자, 회전식 공기 압축기에는 자, vane형과 스크류형, 자, 스크롤형, root blower가 이 네 가지가 있겠고요. vane형은 편심된 로터를 사용한다. 이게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사형 회전자의 회전운동을 이용하고, 자, 오목한 측면, 볼록한 측면을 가진 두 개의 로터를 사용한다 라고 한다면 스크류형을 떠올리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선회 스크롤 1회선에 의해서 압축 공기를 생산한다 라고 한다면 스크롤형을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회전자를 서로 90도 위상으로 설치한다. 90도가 나오면 root blower로 우리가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왕복식 공기 압축기와 회전식 공기 압축기를 비교하면서 그 종류까지 알아두셔야 되고요. 여기 사이드에 왕복식 압축기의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왕복식 압축기의 가장 큰 특징은 고압 발생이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하지만 소용량이고 소음이 발생하면서 맥동이 발생한다. 이런 내용들이 중요한 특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외에 터보형 공기 압축기도 있는데요. 자, 이러한 터보형 공기 압축기는 회전식 공기 압축기와 좀 비슷한데 좀 효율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터보형 공기 압축기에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공기가 날개의 바퀴를 축방향으로 통과하는 것이 축류식, 축방향이 아닌 반지름 방향으로 통과한다. 그럼 원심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 거, 이것은 분류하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터보형 공기 압축기에는 축류식과 원심식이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터보형 공기 압축기 중에 원심식 공기 압축기가 있는데요. 자, 이런 것들은 대용량이고요. 윤활이 쉽고요. 맥동 압력이 없고 고압 발생이 어렵습니다. 다 이런 것들은 다 왕복형 공기 압축기의 특징과 반대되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시켜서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고요. 개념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전식 공기 압축기가 아닌 것은, 자, 우선 회전식 공기 압축기는 vane형, root blower형, 스크롤형, 하나가 빠졌네요. 스크류형이 있었죠. 자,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회전식 공기 압축기가 아닌 것은 다이어프램형이 되겠네요. 이것은 왕복식 공기 압축기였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개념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심식 압축기의 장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원심식 압축기의 특징은 왕복식 공기 압축기와 다 거의 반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원심식 압축기는 압력 맥동이 없고요. 자, 윤활이 용이합니다. 그리고 설치 면적이 비교적 적고요. 하지만 왕복식 공기 압축기의 가장 큰 특징인 고압 발생이 가능하다, 적합하다라는 것과 반대로 원심식 압축기는 고압 발생이 어렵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공기 압축기에 이어서 압축공기 청정화 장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압축기에서 생산된 그 공기가 고온 고압의 상태가 되는데요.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애프터쿨러가 있겠습니다. 입구 온도를 적합한 온도로 낮춰주는 역할을 해주는, 그리고 수분의 제거까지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40도 이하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좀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애프터쿨러는 이 정의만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공기건조기 에어드라이어는 좀 자주 나오는 내용이 되는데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냉동식, 흡착식, 흡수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냉동식은 이슬점 온도 이하로 낮춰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흡착식과 흡수식이 이 두 가지가 잘 나옵니다. 이 흡착식이라고 하는 것이 이 실리카 겔이나 알루미나 겔 등의 고체 건조제를 이용하는 건조 방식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실리카 겔과 알루미나 겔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흡착식과 관계가 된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오점, 이슬점 온도는 마이너스 70도까지 효과를 볼 수 있다. 이 두 가지 내용이 가장 잘 나오는 내용이었고요. 세 번째로 흡수식이 있습니다. 흡수식은 조해성을 이용한 화학적인 방법이 되겠는데요. 이 조해성이라고 하는 것은 공기 중에 노출되어 있는 고체가 수분을 흡수해서 녹는 현상을 조해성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공기 중에 노출되어 있는 고체가 수분을 흡수하게 돼서 화학적인 방법으로 공기가 건조되는 방식, 흡수식이 되겠고요. 여기에서는 공기 건조에 대한 이 세 가지, 냉동식, 흡착식, 흡수식 이 세 가지 종류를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흡착식과 흡수식, 어떤 것이 흡착식이고 어떤 것이 흡수식인지, 특히 이 실리카겔과 알루미나 겔 등의 고체 건조제를 사용한 것이 어떤 건조 방식인지 흡착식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필터입니다. 필터는 이물질 침입을 막기 위한 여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도에 따라서 사용 기기가 달라지는데요. 자, 이렇게 실린더나 액추에이터에 사용하는 입도가 70에서 40 정도가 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저장 탱크가 되겠습니다. 저장 탱크는 압축된 이 공기를 저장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가장 큰데요. 그거 외에도 맥동을 평준화시켜주는 역할도 해줍니다. 압력 변화를 최소화해주는 역할도 해주고요. 이런 문제가 많이 기출됐었습니다. 자, 압축 공기 저장 탱크의 구성 요소로는 우선 응축수를 배출시켜주는 배수기, 그리고 압력을 조정해주는 압력계, 그리고 안전 밸브, 릴리프 밸브가 구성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 릴리프 밸브는 나중에 제어 밸브 쪽에서 설명을 자세하게 드릴 건데요. 릴리프 밸브는 이제 최고 압력을 제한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압력 제어 밸브가 되겠습니다. 압축 공기 저장 탱크 구성 요소 이 세 가지, 배수기, 압력계, 압력 안전 밸브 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윤활기입니다. 자, 이 윤활기는 lubricator라고도 불리는데요. 윤활유를 공급하는 장치로서 요구 조건이 좀 중요합니다. 마찰계수가 작아야 되고요. 원활성이 있어야 되고 마멸, 발열 등의 방지하는 역할을 해주고요. 열화의 정도가 적을 것. 자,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가끔 기출된 내용인데요. 자, ISO VG32라는 윤활유를, 공압 회로용 윤활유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게 1종과 터빈 오일 1종과 2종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첨가제를 무첨가한 게 1종이 되겠고요. 자, 첨가제를 첨가한 것이 2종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구분만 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압축공기 분배 라인입니다. 흡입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토출 라인이 있습니다. 이송 라인이 있고 제어 라인이 있고 배기 라인이 있는데요. 자, 이런 것들은 있다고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나중에 기호가 나왔을 때 다시 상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도 좀 읽어보시고요. 개념잡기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리카겔과 같은 고체 건조제를 사용하는 건조 방식, 흡착식 건조 방식이었죠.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우선 건조 방식에는 냉동식, 흡착식, 흡수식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고체 건조제를 사용하는 것이 흡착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조유성을 이용해서 화학적인 방법으로 건조하는 방식은 흡수식이 됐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잘 구분만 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개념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축공기 저장 탱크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자, 압축공기 저장 탱크의 구성 요소로는 배수기, 그리고 압력계, 압력 안전 밸브, 즉 릴리프 밸브가 있었죠. 그래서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유량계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기압 부속기기입니다. 상대적으로 지금까지 나왔던 그 공압기기보다는 기출 빈도가 좀 낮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공유압 변환기, 공압을 동일한 압력에 유압을 변환한다. 그리고 air hydro cylinder라는 것도 있는데요. 자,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hydraulic check unit, 증압기 이런 것들도 정의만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참고, 이 사이드 부분에 참고 부분이 있는데요. 이 참고 부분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유압 변환기 사용 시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실린더나 배관 내의 공기를 충분히 뺀다. 이런 것들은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인데요. 어떤 방향으로 설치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수직 방향으로 설치한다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액추에이터, 실린더나 모터보다 높은 곳에 설치한다는 것. 이 두 가지가 중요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개념잡기 문제에서 나오는데요. 자, 공유압 변환기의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 적절한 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직 방향으로 설치한다는 것과 액추에이터보다 높은 곳에 설치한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1번 선택지를 보니까 수평 방향, 이거 틀렸죠. 수직 방향으로 설치를 해야 되고요. 발열장치 가까이 설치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액추에이터보다 높게 설치해야 됩니다. 발열장치 가까이 설치하면 안 되고요. 네 번째 선택지 보니까 액추에이터 및 배관 내의 공기를 충분히 뺀다. 자, 이런 것이 정선택지가 되겠죠. 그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압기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은 유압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